으아! 제가 마기 주로 쓰이는 거 10마리를 채우기 위해서 일단 썬더를 뺐어요. 썬더가 있으니까 자꾸 썬더를 쓰게 되더라고요. 스이쿤을 어떻게든 쓰려고 하는데 생각보다 스이쿤을 쓸 각이 잘 안 나오네요. 일단 저는 랜드로스고 저쪽은 예, 그거죠. 캔카죠. 탁 쳐서 떨구기 가겠습니다. 기띠죠. 우물폭탄. 반감이죠. 이러면. 아하! 탁 쳐서 떨구기 한번 더 가겠습니다. 어차피 스피드가 제 쪽에 우위니까 교체 안 하면 죽어야죠. 팬텀이. 자, 선택하시오. 넣었다. 그러면 메가지나몬을 꺼낼 가능성이 커질 것 같은데 입치티어였나요? 아, 갸라도스. 갸라도스. 예, 메가진화형 갸라도스죠. 이러면은 데스니칸을 꺼내겠습니다. 용춤 출 가능성이 큰데 데스니칸 용춤. 메가 진화를 하는 순간 물악이 되죠. 물악이 되면은 언뜻 보면 위험할 것 같긴 하지만 저 갸라도스의 메가 갸라도스에는 자석 악타입 스킬이 쓸만한 게 별로 없어요. 일단 도깨비불을 쓰겠습니다. 대중적으로 많이 쓰이는 거는 폭포오르기, 지진, 얼음엄니, 용의 춤 이 4개 정도예요. 전 거의 물 포켓몬이라고 봐도 무방하죠. 틀깨기. 도발을 썼다. 망했네요. 설명한 거랑 다르게 나오네. 도발? 어허.
일단 아픔 나누기 하면은 이거 어떻게 되나? 아, 이것도 안 되는구나. 나이트헤드 가보겠습니다. 용춤. 이용춤이죠. 나이트헤드. 딱. 또 나이트헤드 계속 가겠습니다. 근데 때리면 엄청 아플 것 같은데. 지진 공격. 이야, 급소야 또. 중요한 시점인데 이게 급소가 터지네. 저분이 왜 지진을 썼냐면은 몸에 닿는 그런 기술을 쓰면은 그게, 어? 아닌데? 미라는 그냥 물리 접촉기였나? 미라가? 네, 일단은 지진 쓸 가능성이 큰 것 같아서 랜드로스로 바꾸겠습니다. 근데 이용춤이라 뭐. 예, 일단 위협으로 떨구고요. 지진 효과 없죠. 그래서 다시 교체를 하겠습니다. 데스니칸. 미라가 접촉기만 해당하는 거였나? 저기 특성이 미라로 막 퍼지게 되는 게 있는데 얼음없니? 제발 접촉기. 미라 발동했죠? 이제 틀깨기가 아니에요. 일단 머리를 썼는데 이게 아마 미라가 접촉하는 기술을 썼을 때 이제 퍼지게 되는 거예요. 상대의 특성이 미라로 계속 퍼져요. 일단은 이제 틀깨기는 아니니까 저쪽은 뭐 이제 그거 하겠죠. 나이트, 아니 나이트래. 도깨비불 갈게요. 얼음없니. 죽어도 여한이 없죠. 울메 같이 죽는 거죠 이거는. 랜드로스 가겠습니다. 뭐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팬텀이죠. 랜드로스. 이야, 유턴 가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팬텀을 잡고 독 데미지는 받지 않고 그냥 교체가 되는 거죠.
이 독이나 화상 데미지는 그 턴이 끝나야지만 발동이 되는 건데, 데미지가 이렇게 되면 독 데미지 안 받고 그냥 교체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아까 처음에 갸라도스 용춤을 추고 지진을 썼던 거는 괜히 폭포오르기 같은 접촉 기술 썼다가 미라가 특성이 번지게 되면 피곤해져서 그런 건데, 그걸 이용해서 잘 받아쳤죠. 메가 진화해서 뭐 있나요? 일단은 저 형태가 어떤지 모르니까 대타 출동 한번 써보겠습니다. 메가 진화해서 대타 출동, 아니 항복이네요. 좀 횡설수설한 걸 같아서 약간 아쉽긴 하네요.